악당을 해치웠고. 고민이 거기 혹시? 얘들아 여기 곰이야?
기억이요.
얘들아 이중질 이중질 그렇게
이건 우리가 원했던 모습이 아니야.
무기가 안 올라가요.
킬 미션 걸어도 되나요?
어, 네네. 킬 미션 걸어도 됩니다. 아, 따가워. 네, 제가 그렇게 킬을 많이 하는 캐릭터를 하는 건 아닌데 금방 죽을 수도 있어요.
십이 초 후.
아,
이번 판 이 킬부터 이천 원씩 할까요?
이 킬부터 이천 원씩이요? 어, 네, 그럽시다. 그러면
제 겁니다.
도네이션 홍하신, 홍하신다. 나이스. 잘 가져간다. 후후.
Oh yes.
키키윽 뺏어간 거 아나보네요.
그러게요. 네, 리오가 있다는 킹능성을 믿고 뺏으러 가야 돼요. 리오야
제 겁니다.
고마워. 언제나 사랑해. Oh 저거 빡쳐서 올 건데. 늘 거는 리오의 유, 리오 그거가 만든 홍화신단 뿐인가? 아드리아나 백 퍼센트 확률로 나한테 활활 박을 것 같아. 확실해.
여덟 번째 금지구역이야. 한 명 남았네.
어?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 못했는데.
제 겁니다.
너 리오 거 뺏었니? 리오 거 뺏은 거 같은 느낌이네. 아, 근데 읽기를 걸으니까 확실히 아프다. 그렇게 그 킬 미션이 이 킬부터인데 일 킬 했습니다. <laughs> 이 킬 다 킬 하고
다음에 또 보자.
이렇게 미션은 실패했고요.
결론 리오야 사랑해.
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당연한 거 아닌가? 리오야 사랑해. <laughs>
님 갱 체력 곱하기 이십 할까요?
체력 곱하기 이십이요?
괴물.
아, 일단은 뭐 저 친구 아무것도 없고요. 미리 켜놓고.
아이고 안녕하세요 엠마이.
아, 엠마님 어서오세요. 막판에 머리 깨진 거 아팠어요. 아, 죽을라나? 후!